네, 계속해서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다음 중 아내를 가리키는 호칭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 처, 내자, 규실.
자, 윤영신 씨.
답은 규실입니다.
규실 아닙니다.
대부인.
이재훈 씨.
답은 대부인입니다.
대부인 정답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재훈 씨가 뭐 맹렬하게 문제를 마치고 있습니다. 지금 12점으로 올라섰고요. 현재까지 송미전 씨와 김금 씨가 13점으로 공동 선두, 또 이재훈 씨가 이제 2위가 됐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다음 중 사람 이름에서 유래한 단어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 샌드위치, 샴페인.
자, 이재훈 씨.
답은 샴페인입니다.
샴페인 정답입니다. 아, 샴페인은 어디에서 유래했는지 혹시 아세요?
프랑스 샹파뉴 지방에서 유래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실루엣은 18세기 프랑스의 재무부 장관 이 실루엣이 본인의 초상화를 검은색으로만 그린 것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카디건은 이 크림 전쟁 때 카디건 백작의 의복을 고안해서 이용한 데 이름 붙여졌습니다. 그리고 샌드위치는 영국의 존 몬터뉴 샌드위치 백작이 육류와 채소류를 빵 사이에 끼워 먹은 데서 유래를 했고요. 색소폰은 벨기에의 아돌프 색스가 만들어서 1846년 파리에서 특허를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이재훈 씨가 이제 후반전 진출을 확정지었고요. 다른 분들의 점수 차도 많지가 않습니다. 김금 씨와 송미전 씨가 13점, 은정남 씨 11점, 김진영 씨 10점입니다. 계속해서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다음 중 현재 광역시를 지칭하던 옛 지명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 구라화, 미추홀, 서라벌.
자, 어딥니까? 김금 씨.
답은 서라벌입니다.
서라벌 정답입니다. 김금 씨께서 이 문제를 마치시면서 역시 후반전 진출을 확정 지으셨고, 아, 송미전 씨께서 13점, 현재까지는 가장 유리합니다. 그러나 은정남 씨께서 11점이시기 때문에 은정남 씨가 만약에 이 마지막 문제를 마치신다면 두 분이 동점이 돼서 동점자 퀴즈를 거쳐야 합니다. 자, 과연 누가 이 마지막 문제를 맞히게 될지 지금부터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중 실제로 사용되고 있는 경제 용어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 1월 효과, 소녀 효과, 강남 효과.
은정남 씨.
네, 답은 강남 효과입니다.
강남 효과 정답입니다.
야, 이제 벼랑 끝에서 탈출을 하시네요. 은정남 씨께서. 자, 그러면 전반전 최종 순위 공개합니다. 1위는 김금 씨, 2위는 이재훈 씨, 3위가 은정남 씨와 송미전 씨 동률입니다. 마지막 문제를 은정남 씨께서 맞히시면서 이제 동률이 됐거든요. 자, 두 분에게만 동점자 퀴즈 문제 드리겠습니다.
이 봉우리는 하늘의 왕이라는 의미로 지리산에서 가장 높은 봉우리다.
자, 은정남 씨,
천왕봉입니다. 답은 천왕봉입니다.
천왕봉. 네. 천왕봉이 맞다면 후반전 진출인데요. 천왕봉 정답입니다. 은정남 씨. 자, 마지막 동점자 퀴즈에서 은정남 씨가 문제를 맞히시면서 후반전에는 김금 씨, 이재훈 씨, 그리고 은정남 씨 세 분이 진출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막상막하의 대결에서 승리한 3인의 승부사.
다른 거는 못해도 집에서 기르는 개말하고 닭말하고를 알아듣습니다. <laughs>
평범한 어머니 모습에서 터져나온 엄청난 실력, 퀴즈 여왕 김금.